수원의 행궁동과 매교동, 조선시대엔 산루리라고 불렸던 곳입니다. 이 산루리는 수원에서 가장 먼저 일제의 침탈을 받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일제의 억압과 수탈에 시달리던 산루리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독립운동에 나섰는데, 그중 대표적인 수원의 독립운동가 이선경 열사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인 1920년 중국 상해에서 발행하던 독립신문을 마을에 배포해 독립운동을 독려했고, 수원 학생들의 비밀 결사단인 구국민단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계속된 고문으로 상태가 악화되자 옥에서 풀려났지만 석방 9일 만 19살이란 꽃다운 나이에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런 이선경 열사의 순국 100주년을 기념해 수원박물관이 수원 산루리의 독립영웅들 전시를 개최합니다.
산루리는 수원에서 가장 먼저 일제의 침탈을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을 지켜보던 젊은 청년들 그리고 여성들이 독립운동에 나서는 이제 계기가 됐고요. 산루리에 독립 영웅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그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민족 대표 48인 중 한 명으로 수원의 3.1운동을 주도한 김세환과 격문을 붙여 독립운동에 힘을 실은 김장성 등 수원 산루리의 수많은 독립운동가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역의 독립운동가를 재조명해 시민들도 자긍심이 생깁니다.
이렇게 수원에 많은 독립운동가가 있는지는 자세히 알지 못했고요. 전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이 많은 분들이 계시고 독립을 위해서 많이 애쓰셨다라는 걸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오는 7월 4일까지 수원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수원 ITV 이근아입니다.